안녕하세요. 노란머리 도가맨입니다. 여기 두 번째 기수지역 여기 자산천 왔거든요. 예, 저기 아파트 보이시고 자산천 약간 뚫렸다가 막혀서 고기 전혀 안 들어와요. 제가 아까 지금 하진포 기수지역 말씀드리고 원래 여기도 성지인데 지금 뭐 어차피 말씀드린 것처럼 염전이 지금은 백 퍼센트입니다. 백 퍼센트. 예, 자, 그럼 또 자산천에 오시면 또 생각나시는 분들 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원태형님. 어쩐 일이셔요?
예.
예.
야, 두 번 치러 왔는데, 우리 팀 얘기해가지고, 안 돼가지고, 저도 죄송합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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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.
여기 보시면 지금 맥혔어요. 예. 안녕하세요. 도가맨 오빠. 예. 예.
하여튼간, 죄송한데요.
예. 예.
어, 잠깐만.
예.
아, 한 다음 주나 이렇게 해가지고, 시간 내가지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, 여러분.
예. 예, 그러면 기수지역 뚫렸을 때 봬요.
네.
예, 일단 자산천 막혔습니다.
네.